이제 지금부터는 그 노인 고혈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그 노인 고혈압은 왜 생기느냐 하는 건데요. 이거는 그 혈관이, 대동맥이 나빠서 생기는 겁니다. 혈관이 나빠서 생기는 거고, 젊었을 때 고혈압은 그 수축기, 밑에 혈압이, 이완기 혈압이 높은 거에 비해서 그 나이 드신 분들의 고혈압은 수축기 혈압, 위의 혈압이 높습니다. 근데 이제 가만 놔두면, 치료하지 않으면 점점 점점 수축기 혈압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노인 고혈압을 치료하지 않으면 이것이 그 노인의 3대 순환기 질환을 증가시키는 주요한 원인이 되고요. 적절히 치료하면 이 3대 순환기 질환이 감소될 수 있습니다. 또한 젊은 나이부터 혈압을 조절하면은 인지기능 장애, 치매가 예방될 수 있다는 증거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맥압이라는 것은 수축기 혈압하고 확장기 혈압의 그 차이점, 그러니까 젊었을 때 혈압이 120에 80이라고 그러면 맥압이 40인데 연세가 드셔서 160에 60이 되면 맥압이 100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맥압이 증가됐다는 것은 그 대동맥의 기능이 저하돼서 대동맥의 기능이 변성이 됐다, 이런 것을 시사하는 그런 것을 의미하게 되고요. 이건 뭐 의학적인 거지만 왼쪽이 젊은 사람의 대동맥 압력이라면 오른쪽은 그 이제 노인들의 대동맥 압력인데, 보시는 거와 마찬가지로 그 수축기 혈압은 증가하고 확장기 혈압은 떨어지는 그런 걸 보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그 수축기 고혈압은 노인의 3대 순환기 질환을 증가시킨다고 보통 알려져 있고요. 노인의 3대 순환기 질환은 이런 겁니다. 이게 여러 가지 복잡한 기능을 거쳐서 그 심부전이 증가하고, 또 하나 심방세동이 증가하고, 그 다음에 심근허혈이라고 해서 협심증이 증가하는 이 세 가지가 이제 노인의 3대 순환기 질환인데, 이게 고혈압 때문에 점점 점점 그 증가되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고, 치료를 하면 이 세 가지의 그 순환기 질환이 감소한다는 것이 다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제일 이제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노인에서의 혈압 측정은, 노인은 혈압 변동이 굉장히 심합니다. 노인의 혈압 변동이 굉장히 심한데, 이거는 이제 다른 동반 질환이 있기도 하고 운동 능력이 떨어지기도 하고 이렇기 때문에 그 활동을 한 이후에 금방 재면 혈압이 굉장히 높게 재지는 경우가 많아서 충분한 안정을 한 다음에 혈압을 측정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외래에서 측정한 혈압보다는 가정에서 측정한 혈압을 기준으로 해서 치료를 해야 됩니다. 아까 김태균 교수께서 백의 고혈압이 뭔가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노인한테서는 백의 고혈압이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가정 혈압을 꼭 측정하면서 혈압을 측정해야 된다는 말씀이고요. 이건 아까 말씀드린 노인의 3대 순환기 질환이 약을 쓰면 많이 떨어진다 하는 걸 보여주는 건데, 뇌졸중이 34%, 관상동맥 질환은 보통 19% 떨어지게 된다. 이런 게 굉장히 큰 거죠. 특히 뇌졸중의 예방 효과가 크기 때문에 노인들은 우리나라는 특히 이제 뇌졸중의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뇌졸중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혈압을 잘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의학적인 면에서는 젊은 사람들은 400명을 치료하면은 뇌졸중이나 심장병을 한 명 예방할 수 있습니다. 1년에. 근데 노인은 145명을 치료하면 한 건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중년보다는 노인에서의 고혈압 치료가 훨씬 효과적이다 하는 겁니다. 이건 다 잘 밝혀져 있는 사실이고요. 근데 요새 최근에 알려지게 되는 사실은 노인 고혈압은 치매를 포함한 노인 증후군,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소변 요실금이 생긴다든가 우울증이 생긴다든가 그다음에 또 보행이 이상해지는 파킨슨병 같은 것이 생기는 것이 노인 고혈압을 예방하면 조금 감소될 수 있다는 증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이게 굉장히 어려운 컨셉 중에 하나인데, 우리 몸에는 장력혈관이라는 혈관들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은 큰 혈관에서 갑자기 작은 동맥이 직각으로 분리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뇌나 신장 같은 것이 가장 대표적인데, 큰 동맥에서 작은 동맥이 갑자기 분리되기 때문에 큰 동맥의 압력이 올라가면 작은 동맥의 압력은 더욱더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압력이 상승하게 되면 이렇게 큰 동맥에서 작은 동맥이 나올 때 큰 동맥의 압력이 상승하게 되면 큰 동맥은 동맥벽이 두꺼워져서 보상을 할 수 있는데 이 작은 동맥은 견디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뻥 이렇게 꽈리처럼 늘어났다 여기 터집니다. 그러면 옛날에 우리 이렇게 뇌졸중 생겨서 뇌출혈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뇌에서 터지면 뇌출혈이 생기고요.
이 동맥이 못 견디게 되면 얘가 쫄아들어서 이게 맥힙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뇌경색이 생기는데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는 것을 우리가 소혈관 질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것들입니다. 우리가 저기 MRI에서 보면 이게 굉장히 그 노인들한테 찍어보면 굉장히 많은데, 아마도 이 근처에 피가 덜 가기 때문에 생기는 그런 현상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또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뻥 뚫린 데가 보이잖아요. 이거는 그 뇌경색이 조그맣게 생기는 겁니다. 이런 뇌경색이 이렇게 조그맣게 생기고 이런 백질 이상이라는, 백질 과다 영상 이상이라는 것이 생기게 되면 이런 것들이 그 보행 이상을 초래해서 넘어지고, 그 다음에 그 인지기능 장애가 되고 우울증이 되고 요실금이 되는 등의 그 이상을 나타내는데, 이런 것들이 그 노인 증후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고혈압에 의해서 소혈관 질환이 생기고, 소혈관 질환이 그 뇌백질의 그 이상을 초래하게 되면 노인 증후군이 발생한다. 이렇게 우리가 요새 알려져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노인 증후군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젊었을 때부터 고혈압 치료를 잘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그 인지장애와 혈압과의 관계를 보면, 인지장애가 발생하는 사람은 인지장애가 없는 사람에 비해서 젊은 시절에 혈압이 높은 사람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100% 혈압을 치료하면 인지장애가 감소할 것인가에 대한 그 결론이 나 있지는 않지만 대충 요새는 인지장애를 감소시킬 걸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고혈압 환자한테서 치료를 하지 않으면 인지장애가 빨리 생기고 노인한테서는 그 속도가 더욱 빨라진다 하는 것이 밝혀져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슬라이드인데요. 젊은 사람도 오랜 기간 관찰하면은 인지기능이 정상 혈압자보다도 저하가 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젊었을 때 고혈압이 있으면 나이가 들고 치료를 안 하면 인지기능이 저하된다는 것이 알려져 있고요. 노인에서 고혈압을 가진 사람은 고혈압을 갖지 않은 사람보다 인지기능이 저하돼 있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 차이가 더욱더 확대가 되더라 하는 것이 이제 한 10년 이상의 연구를 통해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노인 고혈압을 치료하면은 그 인지기능의 저하를 막을 수 있다 하는 것이 이제 차차 알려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고혈압의 그 이야기를 다시 말씀드리면 그 고혈압이 있으면 뇌졸중이나 심장질환이 많이 나타나는 것은 뭐 확실한 사실이고요. 또한 그 인지기능 장애나 또는 노인 소혈관 질환의 증가를 통해서 그 노인 증후군의 발생도 증가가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고혈압을 연세가 아무리 많으시더라도 치료를 하게 되면 이런 것들이 많이 예방될 수 있다 하는 것이 오늘 첫 번째 말씀드리는 거고요.